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 은퇴자 협회인 AARP에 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은퇴를 안 해도 그리고 나이가 젊어도 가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AARP에 관해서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것입니다. AARP는 American Association of Retired Person, 미국에 있는 은퇴한 사람들의 모임, 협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미 은퇴자 협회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AARP는 미국에서 가장 큰 은퇴자 권익 로비 단체가 되겠는데요. 병원에 가셨을 때 AARP 매거진을 보시거나 TV 광고에서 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여행 사이트나 호텔에서 예약을 하려고 그럴 때 AARP 쿠폰이 있는지 물어보는 것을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요. 건강보험이나 자동차 보험 등을 가입하려고 하셨을 때 AARP 멤버인지 멤버이면 어느 정도 디스카운트를 받는다는 것을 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2019년에 나온 AARP의 자료를 보시면요. 이때 당시에 3,800만 명의 멤버가 있었다고 하니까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2021년에는 거의 4천만 명 가까이 멤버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40 million discount, 거의 4천만 건의 할인 프로그램을 사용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2억 달러를 절약을 하였다고 그럽니다. 23 million dollar saved from MSRP, 소비자 권장 가격인 MSRP에서 거의 2,300만 달러 가까이를 절약을 하였고요. 시니어 분들의 세금 보고에 도움을 주어서 거의 2,500만 명의 시니어 분들을 도와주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러한 세금 보고 tax return으로 인해서 1.4 billion 달러, 14억 달러 가까이를 refund를 하여 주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AARP 매거진은 미국에서 가장 큰 발행 부수를 자랑하는데요. 이때 2019년 기준으로 해서 거의 2250만 부를 발행을 하였다고 그럽니다. CNBC 뉴스 자료가 되겠습니다. 기사가 있는데요. 왜 20대에 AARP에 가입을 해야 되는지에 관한 뉴스가 되겠는데요. 흔히들 알기로 미 은퇴자협회 AARP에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50세 이상이 되어야 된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 가입할 때는 은행 계좌나 credit card를 가지고 있는 성인이면은 누구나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AARP에 가입을 하면은 각종 혜택이 많이 주어지기 때문에 20대에 가입을 하여도 이러한 benefit을 충분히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은퇴가 아직 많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AARP에 가입을 하여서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고요. 아래 기사를 좀 더 보시면은 각종 쿠폰을 이용하여서 디스카운트를 받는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AARP 가입을 하는 데는 과연 얼마가 들까요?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인 Labor Day 전후를 바탕으로 해서 1년에 9달러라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프로모션이 나왔는데요. 영상을 편집하고 올린 시점에서는 9달러 프로모션이 종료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기본 가격은 1년에 16달러가 되겠는데요. 보통 첫 해 할인이 제공되고 3년, 5년 여러 해를 한꺼번에 가입을 할 시에 역시 디스카운트가 있기 때문에 1년에 16달러를 내지 않고 12달러 정도의 적은 금액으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림에 나온 5년 같은 경우는 9달러 프로모션이 나왔을 때 5년치를 한꺼번에 계약하면은 45달러라는 가격으로 5년치를 한꺼번에 가입을 할 수가 있는데요. 말씀드린 대로 프로모션이 조금 지났을 수도 있으니까요. 자동 연장을 하도록 해놓으시면요, 1년에 12달러가 되고요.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더 아끼실 분들은요, 다음에 올 holiday인 Thanksgiving이나 크리스마스, 새해를 기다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보통 이런 돈을 주고 가입하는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요, 멤버십으로 돈만 나가고 그다지 benefit이 좋지 않아서 돈을 낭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AARP 경우는 한 달에 12달러, 한 달에 9달러를 내는 것이 아니라 1년 가입 금액이 9달러, 12달러 이렇게 되기 때문에 보험, 호텔 디스카운트를 받거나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고 쿠폰을 적용하였을 때 충분히 이 금액을 뽑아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 없이 가입할 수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AARP 멤버의 혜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요. 우선 각종 여행 상품에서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크루즈 같은 경우에도 AARP 멤버를 위한 디스카운트가 적용이 되고요. 보통 익스피디아 웹사이트와 연동이 돼서 작동을 하는데요. AARP 웹사이트에서 여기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기존 익스피디아 사이트로 가는 것이 아닌 AARP 익스피디아 사이트로 가셔서 검색을 하게 됩니다. 다만 조금이라도 디스카운트를 받게 돼서 예약을 하시게 되고요. 이외에도 항공표나 여행 패키지를 적용할 수가 있고요. 많은 숫자의 호텔과 리조트를 예약을 하실 때 AARP 멤버 디스카운트를 적용하심으로써 웹사이트에서 그냥 구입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싼 금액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호텔, 비행기, 크루즈, 레스토랑, 쇼핑, 보험 등에서 AARP 멤버만으로서 다양한 디스카운트를 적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디스카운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힐튼에서 제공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 엠바시 수트 호텔이 있는데요. 웹사이트에서 그냥 구입을 하시는 것보다는 10% 저렴하게 디스카운트를 받아서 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레스토랑 같은 경우에는 아웃백 스테이크 하우스에서도 역시 10% 디스카운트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제 돈 다 주고 호텔에서 묵으셨거나 아웃백 스테이크에서 식사를 하신 분들은요, 여기서 10% 쿠폰만 적용을 하셔도 멤버십 비용을 금방 따라잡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호텔을 이용을 하시거나 특정 레스토랑에 자주 가시는 분들은 AARP 디스카운트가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기존 멤버십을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힐튼 호텔을 자주 가서 힐튼 아너스 멤버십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요, 힐튼 아너스 멤버로서 디스카운트도 받고요. 호텔에서 묵거나 호텔과 연동된 credit card를 사용하시면은 포인트 역시 쌓이기 때문에 이러한 포인트를 이용하여서 무료로 방을 예약하거나 여타 다른 디스카운트 benefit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AARP 멤버십은 단순한 디스카운트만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 멤버십을 대체할 수준까지는 되지 않는데요. 어쩌다가 한 번씩 묵는 호텔을 이용하기 위해서 멤버십을 만들면은 이러한 것들을 거추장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멤버십 하나로서 어느 정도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조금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힐튼 애나톨 달라스라고 달라스에 있는 힐튼 리조트 호텔이 있습니다. 8월 24일에서 8월 25일까지 한 명이 묵는 것으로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힐튼 아너 멤버를 적용하면은 기존 가격이 189달러에서 176달러로 10% 조금 안 되는 가격이 디스카운트를 받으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176달러가 힐튼 멤버들에게 적용되는 힐튼 아너스 디스카운트 되겠고요. 만약에 AARP 멤버로서 디스카운트를 적용을 하시면요, 역시 같은 금액인 176달러로 디스카운트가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AARP 멤버를 적용하면은요, 힐튼 포인트를 쌓을 수는 없게 되는데요. 대신 어쩌다가 한번 힐튼 호텔을 사용하신다고 하면은요, 굳이 번거롭게 멤버십을 만들지 말고요, AARP 멤버만으로서 역시 동일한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게 되니까요. 나름대로 장점을 잘 이용하시면은 조금이라도 디스카운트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혜택이 있는데요. AARP 같은 경우에 가입을 하면은요, 별도로 AARP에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처음에 가입했을 때 2000포인트 가까이를 주고요. 그 다음에 웹사이트에 로그인을 하거나 스마트워치를 가지고 계시면은 이것을 AARP 앱과 연동을 하여서 운동을 하면 포인트가 쌓이고요. 그리고 웹사이트에 방문하여서 건강과 웰빙에 관한 자료를 보고 퀴즈를 풀거나 하면은 역시 포인트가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AARP 포인트를 이용하여서 다양한 gift card를 discount를 받거나 혹은 뽑기에 응모를 하여서 받는 건 역시 가능하니까요. 이러한 포인트 쌓는 것을 좋아하신 분들은 게임도 즐기고 여러가지 자료 습득도 하면서 이러한 포인트를 이용할 수 있는 reward를 이용하는 것 역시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호텔 사이트랑 식당에 가서 직접 discount를 받는 것 이외에도 gift card를 discount를 받아서 사실 수가 있습니다. Crate Barrel, Designer Shoes Warehouse, Bath and Body Works, Buffalo Wild Wings, TGI Friday 등의 유용한 쿠폰이 있고요. Discount value를 보면은 20%로 10달러짜리 gift card를 8달러를 주고 사거나 15달러짜리 gift card를 12달러를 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가게나 레스토랑을 한 번씩 이용하시는 분들은 gift card를 미리 삼으로써 역시 돈을 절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각종 보험, 세금 보고, 시니어 분들의 웰빙에 관한 다양한 정보와 조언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은 웹사이트에 들려서 각종 메뉴를 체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AARP에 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고요. 어떠한 benefit이 있는지, 어떤 종류의 쿠폰과 discount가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직접 AARP 웹사이트에 가서 가입하는 법을 보여드리고요. 또 웹사이트를 좀 더 둘러보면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직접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